반갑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 운치 있는 밤입니다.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투자 경력과 매매 성향을 남겨주신 댓글에서 미루어 볼 때 대부분의 구독자분들께서는 단기 또는 단기에서 중기 스윙 정도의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오늘은 당일 단타에서부터 단기에서 중기까지의 스윙 관점으로 어떤 흐름에서 매수 급소가 나오는지, 어디서 매수를 하면 추가적인 수익이 가능한지에 대한 팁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음 AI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마음 AI. 예전에 마인즈랩이라는 종목이었고 사명을 변경하면서 최근에는 이 모든 것은 차트도 중요하지만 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었는지, 거래가 왜 이렇게 들어왔는지가 또 더 중요합니다. 배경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 이 마음 AI는 현대와 삼성에서 동사 신사옥 방문 소식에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고 대금으로 보자면 2,300억 정도의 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 몸통의 종가와 시가가 있는 이런 부분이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전일의 차트만 봤을 때는 이 저항을 뚫어줄지 아니면 여기서 매물이 다시 한 차례 출회가 될지, 그에 대한 부분은 이 차트만 봐서는 알 수가 없고 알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다음날 매매를 할 때는 일단 다음날 오늘인데, 오늘 고가 기준으로 26%까지 큰 흐름이 나왔고 거래량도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진 하루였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분봉을 조금 작게 해서 이건 5분 차트입니다. 5분 차트의 흐름이고 전일 갭을 한 20% 정도 띄우면서 없었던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붙었습니다. 붙으면서 장중에 이런 갭을 다 메워주지 않고 이런 흐름들을 지지하면서 오후 2시 정도부터 그 정도 무렵에 거래가 아주 또 많이 붙으면서 상한가에 문을 닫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일단 관심 종목으로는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다음날 매매를 하고자 한다면 어떤 흐름에서 매매를 하면 좋냐면 다음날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이때도 사실 전일도 상당히 많이 나온 택인데 없었던 거래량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의 거래량은 이 하나의 캔들 5분짜리 하나의 봉으로 어마어마한 전일의 거래량을 최대 거래량을 능가해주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나왔다. 이야말로 정말 내가 가고 싶다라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매물이 출회가 되는 게 될 가능성도 있던 시점인데 그렇지 않고 갭을 이렇게 띄우면서 시작을 했고, 그렇다는 것은 이 앞전에 이런 부분은 전부 다 넘어졌다. 그래서 이런 거는 다 이런 거래량들은 지금부터는 앞전에 다 매집을 했구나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분봉상 이런 거래량이 나왔다는 것은 오늘은 이 앞전의 박스 일봉상 그런 박스권을 넘어서 주었기 때문에 내가 급등을 하고 다시 한번 눌렸다 가든 아니면 거래를 이렇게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전일의 종가까지 터치를 하고 다시 아랫꼬리를 달면서 상승을 해주든, 아무튼 이 하나의 거래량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나는 오늘 상승을 조금 더 해줄게 하는 이 힌트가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또 다른 관점으로 나는 5분봉은 안 봅니다. 3분봉만 보는 사람인데 그럼 3분봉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3분 동안 앞전에 많이 터졌던 거래량을 더 능가해주면서 이런 하나의 봉에서 발생이 되었다는 것은, 또는 일봉으로 저는 봅니다. 일봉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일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도 이 하나의 캔들에서 앞전의 캔들, 앞전의 거래를 또 훨씬 더 능가해주는 이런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발생을 했죠. 그렇다는 것은 내가 오늘은 조금 더 상승을 해줄게 라는 의미가 내포가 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일단 저도 마음 AI라는 종목은 단 한 번도 매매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오늘은 매매를 했고, 그에 대한 이유는 바로 이건 5분 차트인데 이런 거래량이 있다는 거죠. 제가 매매를 했던 시점은 시초가는 아니었고 조금 더 오르는 시점이었습니다. 일단 이 거래량이 더 능가를 했던 시점인데 이런 거래보다 더 많이 터져주네. 그러면 내가 눌리지 않을 거면 내가 오히려 이때는 붙어보자 라는 마음에서 매매를 했고, 오히려 더 눌려주면 이런 구간에서는 더 매매를 하고 싶었지만 2차, 3차 매수의 기회는 주지 않고 시세가 바로 나와버려서 일단 전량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금나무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단기 매매, 특히나 스윙으로 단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곳에서 매매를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들고 갈 수 있는 구간도 되기 때문에 꼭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볼 것만 아니라 내가 어떤 부분에서 매매를 하는 게 좋을지 꼭 이런 부분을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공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영상이 짧아서 아쉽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매를 할 만한 또 종목들까지 한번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센스와 시큐레터 정도, 그리고 YTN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중에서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는 숨김없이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아이센스와 YTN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YTN부터 보자면 YTN은 민영화가 본격화가 되면서 9월 중에 3일 회계법인에서 그 매각 공고를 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9월 중순까지는 이 매각과 M&A 이런 재료는 주식 매매에서 개별 종목에서는 가장 재료의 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일단 테마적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면 지금 현재 뭐 AI든 로봇 테마든 2차전지든 뭐 이런 당뇨 테마든 테마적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면 개별 종목 중에서는 이 재료의 꽃은 바로 이런 매각, 인수합병, 이런 M&A 이런 쪽입니다. 그래서 YTN은 저는 언제 매매를 했냐면 지난 시간에 전일 시간 외에 쫓아갔습니다. 따라갔다가 전일 장중에는 매매를 하지 않았죠. 장중에 매매한 건 아니고 시간에 따라갔다가 오늘은 다시 장중에 또 매매를 했습니다. 매수만 하고 매도는 하지 않아서 일단 조금 손실 중인 상태인데 이 정도 가지고는 손실로 보진 않고 최근에는 이제 수익을 길게 뽑아내고 손실은 좀 짧게 끊어내는 그런 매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3%, 5% 이런 정도는 손실이라고 저는 보지는 않고 있는 접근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일단 YTN은 지금 현재 이렇게 가지고 있고 또 시간 내에서도 한 1.6% 내렸기 때문에 내일 바로 좀 좋은 흐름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일단은 매각이라는 좋은 재료가 있으면서 거래량도 대금도 1,000억 이상, 1,500억 이상 터져줬기 때문에 일단 이런 재료는 이 5일선은 그렇게 크게 훼손을 막 이렇게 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부터는 저도 매도는 일단 없이 계속 조금 모아갈 예정이고, 그렇지 않고 너무 급락이 좀 악재가 떠서 급락이 나오면 또 매도를 해야겠죠. 그런 부분은 유연하게 대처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센스는 제가 조금 더 보유를 하기 위해서 스윙 계좌로 오늘 접근을 했습니다. 오늘 접근을 했고, 접근을 한 이유는 일단 종가상 보자면 오늘 종가가 34,250원, 그리고 가장 최근에 종가상 33,950원, 이날의 종가가 가장 높은데 윗꼬리를 제외한 종가상 가장 높은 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이죠. 오늘 이런 조그만하게 머리를 내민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매수를 여기서부터는 저는 조금 스윙으로 눌리든 오르든 스윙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매수를 했다. 그래서 두 종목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숨김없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시큐레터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시큐레터를 왜 가지고 나왔냐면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전일 이거를 보시면 전일 오늘 8월 30일이고 8월 29일 화요일에 거래대금 시간 외 등락률 순위에서 거래대금 순위로 봤을 때 3등에 이게 60억 원 정도의 거래대금이 시간에 터지면서 스마트 레이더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스마트 레이더를 두 번째 끼워놨었고, 오늘 스마트 레이더 주가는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신규 상장주인데 스마트 레이더 역시 이렇게 올랐다가 살짝 눌리고 나서 시간 내에 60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고 나서 5% 정도가 올랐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상한가에 오늘 직행을 했습니다. 그럼 다시 오늘 흐름으로 돌아와서 시큐레터가 시간 외의 등락률을 보시면 오늘 거래대금 순으로 필터 정렬을 해보면 시큐레터가 90억 원으로 2% 정도 올랐는데 90억 원 정도로 1등을 했습니다. 시간의 거래대금 순위에서 봤을 때 물론 9% 9% 많지만 등락률 2%밖에 되지 않는데 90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졌다라는 것은 전일에 그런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여기 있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의 이 상한가의 흐름을 조금 쫓는 추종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접근을 개인적으로는 해봤기 때문에 여기에 관심 종목으로 두고 내일 한번 단기 트레이딩을 하든 아니면 눌림 매매를 하든 아니면 그냥 여기서 시가가 고가가 나오면서 음봉으로 떨어진 매매를 하지 않을 거지만 시가를 계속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당일 단타 매매 정도는 해볼 가능성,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아이센스는 제가 한 이 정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서 거래가 전봇대만큼 조금 터져주면 정말 좋았을 건데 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터져줘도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거래량은 없지만 오늘의 종가상 가장 높은 종가로 끝났기 때문에 매수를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시큐레터도 전일의 스마트 레이더 그거를 좀 추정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일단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YTN은 일단 아마 제가 볼 때는 손절매는 저는 하지 않고 이 밑에서 꾸준히 9월 한 중순, 9월 1주, 2주차까지는 좀 들고 갈 거라고 생각을 되는데, 물론 본인의 원칙 하에서 보시는 것을 권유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역시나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르기도 잘 오르고 내리기도 잘 내리는, 그리고 테마도 정말 많은, 하루에도 10개의 테마가 급등락이 펼쳐지면서 다음 테마는 어딜까 어딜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너무 왔다 갔다 따라하는 매매, 따라가는 쫓아가는 매매만 하면 오히려 손실 볼 확률이 제 경험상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런 종목들에서 안정성을 제1의 전략으로 변화무쌍한 시장의 최적의 전략과 유연한 대응으로 남은 한 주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